할렐루야, 주님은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오늘 하루도 성령님과 함께 시작하며 추석 명절 마지막 날인 오늘 하루 주님의 은혜 가득한 복된 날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 성경 말씀은 민수기 35장 36장입니다.
35장. 여호와께서 여리고 맞은편 요단 강가 모압 평지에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그들이 받은 기업에서 레위인에게 거주할 성읍들을 주게 하고 너희는 또 그 성읍들을 두르고 있는 초장을 레위인에게 주어서 성읍은 그들의 거처가 되게 하고 초장은 그들의 재산인 가축과 짐승들을 둘 곳이 되게 할 것이라. 너희가 레위인에게 줄 성읍들의 들은 성벽에서부터 밖으로 사방 1000규빗이라. 성을 중앙에 두고 성밖 동쪽으로 2000규빗, 남쪽으로 2000규빗, 서쪽으로 2000규빗, 북쪽으로 2000규빗을 측량할지니 이는 그들의 성읍의 들이며 너희가 레위인에게 줄 성읍은 살인자들이 피하게 할 도피성으로 6성읍이요 그 외에 42성읍이라. 너희가 레위인에게 모두 48성읍을 주고 그 초장도 함께 주되 너희가 이스라엘 자손의 소유에서 레위인에게 너희가 성읍을 줄 때에 많이 받은 자에게서는 많이 떼어서 주고 적게 받은 자에게서는 적게 떼어줄 것이라. 각기 받은 기업을 따라서 그 성읍들을 레위인에게 줄지니라.
여호와께서 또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그들에게 이르라. 너희가 요단강을 건너 가나안 땅에 들어가거든 너희를 위하여 성읍을 도피성으로 정하여 부지 중에 살인한 자가 그리로 피하게 하라. 이는 너희가 복수할 자에게서 도피하는 성을 삼아 살인자가 회중 앞에 서서 판결을 받기까지 죽지 않게 하기 위함이니라. 너희가 줄 성읍 중에 여섯을 도피성이 되게 하되 세 성읍은 요단 이쪽에 두고 세 성읍은 가나안 땅에 두어 도피성이 되게 하라. 이 여섯 성읍은 이스라엘 자손과 타국인과 이스라엘 중에 거류하는 자의 도피성이 되리니 부지 중에 살인한 모든 자가 그리로 도피할 수 있으리라. 만일 철 연장으로 사람을 쳐 죽이면 그는 살인자니 그 살인자를 반드시 죽일 것이요, 만일 사람을 죽일 만한 돌을 손에 들고 사람을 쳐 죽이면 이는 살인한 자니 그 살인자는 반드시 죽일 것이요, 만일 사람을 죽일 만한 나무 연장을 손에 들고 사람을 쳐 죽이면 그는 살인한 자니 그 살인자는 반드시 죽일 것이니라.
피를 보복하는 자는 그 살인한 자를 자신이 죽일 것이니 그를 만나면 죽일 것이요, 만일 미워하는 까닭에 밀쳐 죽이거나 기회를 엿보아 무엇을 던져 죽이거나 악의를 가지고 손으로 쳐 죽이면 그 친자는 반드시 죽일 것이니 이는 살인하였음이라. 피를 보복하는 자는 살인자를 만나면 죽일 것이니라. 악의가 없이 우연히 사람을 밀치거나 기회를 엿봄이 없이 무엇을 던지거나 보지 못하고 사람을 죽일 만한 돌을 던져서 죽였을 때에 이는 악의도 없고 해하려 한 것도 아닌즉 회중이 친자와 피를 보복하는 자 간에 이 규례대로 판결하여 피를 보복하는 자의 손에서 살인자를 건져내어 그가 피하였던 도피성으로 돌려보낼 것이요, 그는 거룩한 기름 부음을 받은 대제사장이 죽기까지 거기 거주할 것이니라. 그러나 살인자가 어느 때든지 그 피하였던 도피성 지경 밖에 나가면 피를 보복하는 자가 도피성 지경 밖에서 그 살인자를 만나 죽일지라도 피 흘린 죄가 없나니 이는 살인자가 대제사장이 죽기까지 그 도피성에 머물러야 할 것임이라. 대제사장이 죽은 후에는 그 살인자가 자기 소유의 땅으로 돌아갈 수 있느니라. 이는 너희의 대대로 거주하는 곳에서 판결하는 규례라. 사람을 죽인 모든 자, 곧 살인한 자는 증인들의 말을 따라서 죽일 것이나 한 증인의 증거만 따라서 죽이지 말 것이요, 고의로 살인죄를 범한 살인자는 생명의 속전을 받지 말고 반드시 죽일 것이며, 또 도피성에 피한 자는 대제사장이 죽기 전에는 속전을 받고 그의 땅으로 돌아가 거주하게 하지 말 것이니라. 너희는 너희가 거주하는 땅을 더럽히지 말라. 피는 땅을 더럽히나니 피 흘림을 받은 땅은 그 피를 흘리게 한 자의 피가 아니면 속함을 받을 수 없느니라. 너희는 너희가 거주하는 땅, 곧 내가 거주하는 땅을 더럽히지 말라. 나 여호와는 이스라엘 자손 중에 있음이니라.
36장. 요셉 자손의 종족 중 므낫세의 손자 마길의 아들 길르앗 자손 종족들의 수령들이 나와 모세와 이스라엘 자손의 수령된 지휘관들 앞에 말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우리 주에게 명령하사 이스라엘 자손에게 제비 뽑아 그 기업의 땅을 주게 하셨고, 여호와께서 또 우리 주에게 명령하사 우리 형제 슬로브핫의 기업을 그의 딸들에게 주게 하셨은즉, 그들이 만일 이스라엘 자손의 다른 지파들의 남자들의 아내가 되면 그들의 기업은 우리 조상의 기업에서 떨어져 나가고 그들이 속할 그 지파의 기업에 첨가되리니, 그러면 우리가 제비 뽑은 기업에서 떨어져 나갈 것이요 이스라엘 자손의 희년을 당하여 그 기업이 그가 속한 지파에 첨가될 것이라. 그런즉 그들의 기업은 우리 조상 지파의 기업에서 아주 삭감되리이다.
모세가 여호와의 말씀으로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요셉 자손 지파의 말이 옳도다. 슬로브핫의 딸들에게 대한 여호와의 명령이 이러하니라. 이르시되 슬로브핫의 딸들은 마음대로 시집가려니와 오직 그 조상지파의 종족에게로만 시집갈지니 그리하면 이스라엘 자손의 기업이 이 지파에서 저 지파로 옮기지 않고 이스라엘 자손이 다 각기 조상지파의 기업을 지킬 것이니라 하셨나니, 이스라엘 자손의 지파 중 그 기업을 이은 딸들은 모두 자기 조상지파의 종족되는 사람의 아내가 될 것이라. 그리하면 이스라엘 자손이 각기 조상의 기업을 보존하게 되어 그 기업이 이 지파에서 저 지파로 옮기게 하지 아니하고 이스라엘 자손 지파가 각각 자기 기업을 지키리라.
슬로브핫의 딸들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행하니라. 슬로브핫의 딸 말라와 디르사와 호글라와 밀가와 노아가 다 그들의 숙부의 아들들의 아내가 되니라. 그들이 요셉의 아들 므낫세 자손의 종족 사람의 아내가 되었으므로 그들의 종족 지파에 그들의 기업이 남아 있었더라. 이는 여리고 맞은편 요단가 모압 평지에서 여호와께서 모세를 통하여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신 계명과 규례니라.
바로 앞 34장에서 일반 지파들에게 영토 준비를 완료한 후 오늘 35장은 레위인들의 거주지에 대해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기업으로 받은 레위인들은 오직 거룩한 일에 전념해야 하기에 별도의 영토가 주어지지 않았지만 최소한의 땅이 이스라엘 각 지파로부터 48개 성읍이 주어졌고 그중 6개 성읍은 부지 중 살인한 자들의 도피처로 활용되었습니다. 레위인들은 이스라엘 12지파의 영토에 각각 배치되어서 백성들의 영적, 정신적 생활을 돕고 무고한 자의 생명 보호와 피 흘림의 악순환을 방지하는 등 하나님의 통치를 대행하는 자들로서의 사명을 감당하였습니다. 오늘 본문 35장 5절에서 8절입니다. 성을 중앙에 두고 성 밖 동쪽으로 2000규빗, 남쪽으로 2000규빗, 서쪽으로 2000규빗, 북쪽으로 2000규빗을 측량할지니 이는 그들의 성읍에 드리며 너희가 레위인에게 줄 성읍은 살인자들이 피하게 할 도피성으로 6성읍이요 그 외에 42성읍이라. 너희가 레위인에게 모두 48성읍을 주고 그 초장도 함께 주되 너희가 이스라엘 자손의 소유에서 레위인에게 너희가 성읍을 줄 때에 많이 받은 자에게서는 많이 떼어서 주고 적게 받은 자에게서는 적게 떼어줄 것이라. 각기 받은 기업을 따라서 그 성읍들을 레위인에게 줄지니라. 아멘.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신들의 성읍 일부를 레위인에게 주는 것은 자신들의 모든 소유가 하나님으로부터 주어진 것임을 고백하는 것이기도 하며 성읍이 많은 지파는 많이, 적은 지파는 적게 주도록 하여 형편에 맞게 하였습니다. 9절부터 나오는 도피성 제도는 하나님이 세우신 자연 질서를 유지하기 위해 세워진 것이죠. 이 제도는 타국인도 혜택받게 해서 오늘날 우리 모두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을 얻게 되는 것과 이어집니다.
35장 25절 말씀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죄를 짊어지시고 죽으심으로 우리가 구원받았음을 의미하는 말씀입니다. 만약 도피성에 피신했던 살인자가 자기 마음대로 나갔을 경우는 그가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무시했으므로 하나님의 은혜 받을 대상에서 제외되어 보호받지 못하게 되며, 이는 우리 또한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어야 하나님의 긍휼함을 입을 수 있음을 알려주기도 하죠. 35장 33절 34절입니다. 너희는 너희가 거주하는 땅을 더럽히지 말라. 피는 땅을 더럽히나니 피 흘림을 받은 땅은 그 피를 흘리게 한 자의 피가 아니면 속함을 받을 수 없느니라. 너희는 너희가 거주하는 땅, 곧 내가 거주하는 땅을 더럽히지 말라. 나 여호와는 이스라엘 자손 중에 있음이니라. 아멘. 이 말씀은 땅을 더럽히지 말라고 말하는 말이 있는데, 하나님이 백성들 가운데 거함으로 백성도 거룩하며 그들이 사는 땅도 거룩하며 그곳에서는 하나님의 거룩성을 파괴하는 모든 행위는 하지 말아야 한다는 말입니다. 이제 36장으로 이어갑니다. 오늘 36장에서는 이스라엘 각 지파에게 주어진 땅은 하나님과 그들 각 지파 사이에 맺어진 언약과 축복의 보증이기에 어떤 경우든 잘 보존해야 합니다. 그런데 그 당시에 아들 위주의 상속제도였기 때문에 아들이 없는 가정은 좀 불합리했죠. 그래서 하나님은 상속제도를 새롭게 하여 딸들도 상속받을 수 있게 말씀해 줍니다. 그 상속법을 바꾸게 한 대표적인 인물은 슬로브핫의 딸들로 길르앗 자손의 직계 후손인 길르앗의 증손녀들입니다. 이 일로 문제가 생기자 모세는 하나님께 바로 묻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합니다. 36장 5절에서 9절입니다. 모세가 여호와의 말씀으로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요셉 자손 지파의 말이 옳도다. 슬로브핫의 딸들에게 대한 여호와의 명령이 이러하니라. 이르시되 슬로브핫의 딸들은 마음대로 시집가려니와 오직 그 조상지파의 종족에게로만 시집갈지니 그리하면 이스라엘 자손의 기업이 이 지파에서 저 지파로 옮기지 않고 이스라엘 자손이 다 각기 조상지파의 기업을 지킬 것이니라 하셨나니 이스라엘 자손의 지파 중 그 기업을 이은 딸들은 모두 자기 조상 지파에 종족되는 사람의 아내가 될 것이라. 그리하면 이스라엘 자손이 각기 조상의 기업을 보존하게 되어 그 기업이 이 지파에서 저 지파로 옮기지 하지 아니하고 이스라엘 자손 지파가 각각 자기 기업을 지키리라. 아멘. 말씀해보니 당당하게 요구한 슬로브핫의 딸들로 인해 그들의 기업이 이어집니다.
우리도 우리에게 주신 복들을 당당하게 요구할 수 있는 용기를 가져야 할 줄 믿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은 주님의 일을 하는 이들을 구별하시고 그들의 필요를 채우시며 구하는 자들에게 복을 주시는 분임을 다시 알게 됩니다. 우리도 말씀 안에서 성령님과 함께 살아간다면 하나님이 우리보다 먼저 우리 마음을 아시고 우리의 필요에 따라 채우시고 복 주실 줄 믿습니다. 함께 합심기도 제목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구별하시고 필요를 채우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항상 기도하며 주님의 뜻을 구하며 살아가게 하옵소서. 추석을 맞아 가족들이 사랑 안에 만나고 예배하고 감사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게 하옵소서. 코로나로부터 지켜주시고 모든 병이 낫고 사업들이 잘 되고 자녀들이 복을 받게 하옵소서. 우리 기도 제목 가지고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이 함께하사 추석 명절 마지막 날인 수요 새벽 이 시간 우리 새벽에 영상으로 예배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먼저 구별하시고 필요를 채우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합니다. 오늘의 말씀에 나왔던 것처럼 레위인을 구별하시고 또 그들에게 성읍을 주시고 또 하나님의 귀한 일들을 함께 동역하게 하시니 감사하고 또 도피성을 세우셔서 부지 중에 살인한 이들을 보호하시는 하나님의 귀한 사랑을 기억합니다. 그 은혜를 기억하고 또 슬로브핫의 딸들이 자기 조상의 기업을 당당히 요구할 때 하나님은 그 법을 고치시고 함께 했던 것처럼 우리는 늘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게 하여 주옵소서. 항상 기도하며 주님의 뜻을 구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이 예비하신 풍성한 복을 다 누리며 살아갈 수 있도록 성령님 우리와 함께하여 주옵소서. 추석을 맞아 가족들이 사랑 안에서 만나고 예배하고 감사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게 하여 주옵소서. 만남을 통해서 주님의 사랑을 전하고 만남을 통해서 서로 섬기고 위로함의 본을 통해 예수 그리스도가 선포되어지는 귀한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코로나로부터 지켜주옵소서. 이 모든 상황 가운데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습니다. 불안한 모든 것 예수의 이름으로 물리쳐 주시고 모든 병이 낫고 사업들이 잘 되고 우리 자녀들이 복을 받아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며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무엇보다 우리 자녀들이 말씀 위에 굳게 세워지게 하시고 은혜를 누리며 살아가는 자녀들 되게 하시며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귀가 열리고 마음이 열려 하나님을 바로 알고 또 하나님의 뜻 안에서 살아가는 우리 모든 자녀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셔서 하나님이 예비하신 복 풍성히 누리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성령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의 모든 삶도 주님이 함께하여 주실 걸 믿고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